전에 와서 봤다, 그지?
몇 년 됐지?
그건 나는 모르지. 따로 왔으니까. <laughs>
아,
그때 언제였나? 왔을 때 여기서 그때 12월 31일 나왔는데 여기서 카페 저 지금 웨이팅 줄이 장난이 아니구만.
그런 느낌.
아,
입안에 고소한 맛이 바로
응. 어.
맛있네. 와.
브라티슬라바 시내버스인데 낚시하러 다니는 것 같아. <laughs> 길주간에 낚싯대가 보이지.
뭐라고?
뭐 물어봤었는데.
아, 비엔나 가면 비엔나 소세지가 있냐고.
미안하지만 비엔나 가면 없는 게 있어. 비엔나 커피하고 비엔나 소시지가 없어, 비엔나에는. 드디어 비엔나 중심 슈테판 플라츠에 도착을 했고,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성 슈테판 성당.
응.
전에 와서 봤다, 그지?
몇 년 됐지?
그건 나는 모르지. 따로 왔으니까. <laughs>
아, 내가 물어본 게 아니고 몇 년 됐다고.
그렇지. 몇 년 됐지.
한 5년 된 것 같은데. 그대로 있네.
아, 무너졌네. <laughs> 아, 외관.
어.
밀라노 성당하고 비슷하네. 좀 느낌이.
파이프 오르간이 되게 크다, 그치?
굴레.
지금 날씨가 약간 쌀쌀하잖아. 담배재가 날리고 이 사람들이 이렇게 복장을 하고 있으니까 내 처음에 왔을 때 12월 31일 날 왔었거든.
아, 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살 나네, 뭔가. 성당 쪽에서 조금 이쪽으로 오면 이쪽 길이 아마 가장 번화한 쪽일 건데 저기에 보면 또 뭔가가 있어.
아, 거기 있구나.
보이지, 그지?
어, 보이네.
가까이 가서 설명해 줄게.
어,
비엔나에서 파는 거라서 비엔나 소시지일 수가 있다.
어,
근데 다 독일식 소시지네.
어. 비엔나 소세지.
흑사병 그 기념비를 지나서 조금만 오면 여기에 성베드로 성당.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인형시계 앙코어 인형시계라는 건데, 처음 왔을 때도 그렇고 뭐 크게 의미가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.
의미를 찾아봐야 되겠다. 지금 45분 저거를, 그지?
인형이 움직이는 건지 모르겠어. 시간 안 맞아.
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래. 움직이면서 앞으로 움직이네.
맞아.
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래. 움직이면서 앞으로 움직이네. 방금 봤지?
오른쪽으로 간다는, 오른쪽으로 가는 그것밖에 없는데, 그지?
어.
앙코어 시계, 그 옆에는 이렇게 분수가 하나 있는데, 분수 이름은 결혼식 분수, Wedding Fountain. 여기 바로 앞에 미켈 광장이고, 그 다음에 저게 무슨 문인데 이름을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. 공사 중이라서 이거 좀 분위기가 좀 그러네. 이쪽 주변의 거리가 상당히 멋있거든, 다니기에. 지금 방금 그 문을 통과하니까 이게 왕궁.
방이 많네, 여기도.
그러게, 우리 방은 없을까?
아마 있을 거야.
이쪽이 전에는 왕궁으로 쓰였는데 저쪽 뒤에 하고 저 박물관으로 지금 쓰이는 걸로 알고 있어. 자연사 박물관인가 뭐 그거하고. 그리고 저쪽에 멀리 보이는 건물, 저게 시청사. 저기에서 매년 그 연말 되면 그 뭐야, 축제, 여하튼 연말 그 보내는 거 카운트다운 그거 하잖아, 저기서.
공연을 한다고.
저기도 궁이었고, 지금 저 뮤지엄 해놓은 저쪽도 저기도 궁이고, 우리 뒤에 보이는 여기도 궁이고, 지금 방금 저 뒤에 안쪽에 문 안쪽에 보이는 것도 마찬가지고, 지금은 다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어.
어. 삥 둘러가,
비엔나의 가을 길을 걷는 기분이 어떠십니까?
당연히 좋아야겠지? 좋죠.
자, 여기는 국회의사당. 국회의사당인데 그 오른쪽 옆에 보이는 건물, 아까 얘기했던 시청사. 시청 광장에다가 이 서커스 이걸 해가지고 사진 찍기 영 안 좋게 해놨네.
마음에 안 들어.
어. 그래, 지금 마당 앞에다가 이래갖고.
그래, 시청마당 앞에다가 이래가지고 이런 걸 해갖고. 그때 언제였나 왔을 때 여기서 그때 12월 31일 나왔는데 여기서 공연을 하고 있더라고. 카운트다운도 그날 했었고, 만약에 내가 12시까지 견디고 있었으면 여기서 그 카운트다운 그 하는 화면에 나기가 나왔을지도 모르지. 근데 너무 피곤해 가지고 들어가서 잤어 난. 내 기억이 맞다면 여기가 오페라 하우스일 거야 아마.
우리는 저 앞을 이렇게 지나갔네. 버스를 타고.
그렇지, 버스로 지나갔겠지.
저기가, 오페라 하우스다 하고 지나갔지.
오늘은 들어가 볼 수 있을 거야. 카페 저 지금 웨이팅 줄이 장난이 아니구만.
웨이팅. 자리는 많이 있구만, 그제?
한쪽은 크게 구경할 만한 그런 요소는 없는 것 같고, 그지?
아니, 왜 없어? 저쪽으로 안 나갔잖아.
이게 그 유명한 자토르테고, 그 다음에 이건 애플 뭐라 그러던데, 아이스크림과 같이. 그 다음에 이거는 멜랑지 아인슈페너. 새콤하다는 그 외에는
초콜릿이 맛있는 것 같아.
요건 숟가락으로 떠먹는 건가 본데, 그지?
음,
잘 씻겠다.
맛있다. 맛있네.
아니, 우리는 줄 설 필요 없잖아.
위잖아, 그지?